최악의 경우엔 올해 스토리 모드가 단 한 번이라도 업데이트 되는 건 물 건너갈 수도 있고요. 자, 현재 일자는 마법고 오픈이 일주일도 안 남은 시점입니다. 응? 아니 뭐야, 내가 지금 뭘 잘못 본 건가? 자, 놀랍게도 팩트고 실화입니다. 이게 어떻게 되었던 것이기에 지금의 상황까지 온 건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원래 마법고 챕터 1 업데이트가 4월 13일이었는데 마법고에 추가시킬 새로운 시스템과 각종 컨텐츠들의 제작에 있어 하나의 게임으로 온전한 재미를 주기 위해선 제작기간이 더 필요하다는 것이 이유로 마법고를 5월 25일로 연기시켜버립니다. 그리고 현재 마법고 오픈이 일주일 앞으로 다가온 지금 갑자기 마법고 오픈 일자가 5월 25일에서 8월 24일로 무려 3달이나 연기가 되며 현재 좀비고 메인 PD인 SL님이 건강상의 이유로 PD 역할 수행이 어려워져 아도니스님이 임시로 좀비고 PD를 맡아 역할을 수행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사실 마법고가 미뤄질 거란 건 어느 정도 예상된 내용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보통 N주년 이벤트나 각종 대규모 업데이트가 열리기 1주 또는 그 이전엔 여러가지 떡밥들이 공개되거나 간담회 및 티저 영상 공개 등 다양한 정보들이 공개되는데 신기하게도 이번 마법고는 오픈 일주일 전인 현재까지도 감감무소식이었으니 말이죠. 거기다가 좀비고의 형제와도 같은 게임인 킹가캐슬의 5월 11일 업데이트 공지를 보면 다음 주에는 회사 내부 사정으로 인해 간단한 버그 수정만이 이루어집니다 라는 내용으로 보면 시기와 정황상 마법고 개발을 위해 킹가캐슬의 인력들도 마법고 개발을 도와주고 있었다는 걸 유추 가능하죠. 그 정도로 현재 상황이 좋지 않았으니 이런 결과가 나온 건 당연하다마는 한편으론 이렇게까지 열심히 준비했지만 너무 안타깝다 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리하여 마법고는 앞서 말한 것처럼 8월 24일로 미뤄지고 기존 5월 25일에 진행하기로 했던 마법고는 은하고 재오픈으로 대체되며 약간의 아쉬움은 덜었습니다. 그런데 마법고의 연기는 또 다른 문제로 야기시키는데 올해 준비 중인 업데이트가 뒤로 미뤄지거나 혹은 내년으로 미뤄버릴 수 있는 적신호기도 합니다. 비슷한 사례는 2020년도에도 있었는데 학교생활 업데이트가 한 번에 진행되는 게 아닌 분할 업데이트로 4월 말, 5월 말, 7월 중순에 걸쳐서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이것도 사실상 늦은 업데이트였습니다. 학교생활 공개 자체는 6주년 티저에서였는데 실질적인 업데이트는 4개월이나 지난 7월 중순이었으니까요. 학교생활이 늦어짐으로 인해 원래 그해 출시했어야 하는 게 아포 최종 확장팩 and hardmode, 동성나래 싱글스토리, 키포하드, 에피3 하드, 그리고 그 사이에 끼어진 할로윈과 크리스마스까지. 매년마다 열리는 할로윈 크리스마스를 제외하면 총 5개가 원래는 그해 업데이트될 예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건 마냥 학교생활만을 탓할 문제는 아닌 게 2020년도엔 코로나19가 처음 등장한 시기여서 어썸피스 직원분들도 재택근무를 하는 등등 기존 작업들에 차질이 생겨서 뒤로 미뤄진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2020년 싱글스토리 소울메이트를 제외한 이렇게가 2021년 2월에서 3월 사이에 출시된 것들입니다. 자, 이 이야기를 왜 하였냐면은 결국 올해도 2020년과 큰 차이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올해가 2020년보다 더 심각하다고 할 수 있어요. 그럼 원래 올해 업데이트 계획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알아야겠죠? 중대규모 업데이트로만 본다면 설날에 가면모드 에볼루션이 나왔으며 마법고가 원래대로라면 4월 13일에 나왔을 것이고, 대규모의 N주년 이벤트들이 그랬던 것처럼 약 3개월에서 4개월가량을 서비스한 뒤에 추석에 디비전 에피4, 그 이후나 그 이전에 디비전 에피2, 3의 하드모드, 할로윈과 크리스마스 이벤트, 그리고 스토리 모드와는 별개인 신규 PvE 모드 업데이트까지가 원래 올해 업데이트 계획이었어요. 그런데 지금 이게 원래 4월 13일 오픈 예정이었던 마법고가 처음 업데이트 일자에서 무려 4개월하고 2주 정도나 되는 시간이 지난 8월 24일에 챕터 1이 업데이트되는 사태로 인해 2020년도와 마찬가지로 미룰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되어 좀비고 올해 업데이트 계획이 현재는 이렇게 바뀝니다. 5월 25일에 은하고가 최소 4주에서 길면 6주나 혹은 8월 24일 이전까지 서비스가 될 것이고, 8월 24일에 마법고 챕터 1이 오픈되는 상황이고, 이것도 약 3에서 4개월간 서비스가 된다면 마법고가 끝나는 시점이 최소 11월에서 12월 정도를 예상해야 합니다. 그런데 앞서 언급했듯이 올해 계획 중에 포함되어 있는 게 디비전 에피4, 디비전 에피2 3의 하드모드 출시와 신규 PvE 모드란 말입니다. 물론 할로윈 크리스마스도 들어가고요. 당장의 현재 은하고 재오픈과 마법고 오픈 준비로 정신이 없을 타이밍에 이게 가능할지, 물론 가능할 수도 있어요. 작년에 어떤 일이 있었냐 하면은 엘포고가 한참 진행 중이던 와중에 디비전 에피1 하드가 나오는 일이 생겼습니다. 그렇기에 엘포고가 진행 중인 기간 동안 디비전 에피1 하드와 다른 스토리 모드 개발을 수월하게 할 수 있었죠. 그래서 현재로선 은하고가 서비스 중인 중간에 디비전 에피2 3 하드 모드 등등이 출시하거나 마법고 챕터 1이 오픈되는 8월 24일 이후 추석이나 크리스마스 직전에 디비전 에피4가 나올 수 있다는 희망을 걸어볼 수밖에 없습니다. 최악의 경우엔 올해 스토리 모드가 단 한 번이라도 업데이트 되는 건 물 건너갈 수도 있고요. 마법고를 잔뜩 기대한 유저들도 이런 상황에 대해 너무나 화나거나 아쉬웠을 것이고, 마법고를 그 누구보다 열심히 준비하려 했던 운영진 분들에게도 이런 일이 생긴 것은 정말 안타깝습니다. 하지만 현재 좀비고의 메인 PD는 임시지만 아도니스 님입니다. 8년 전 좀비고의 부흥을 일으켰던 진격의 좀비 에피1을 만드신 것처럼 이번에도 살릴 수 있습니다. 믿습니다.